오늘은 소셜다이닝 마지막 계기 장을 보러 갑니다. 늦었어요. 저기 다이소에 아마님과 편집팀이 계십니다. 죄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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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삼겹살 아니어도 삼겹살로 했어. 들어가요 거기?
이거 너무 여기 있다.
하나.
마지막 김치.
자, 오늘의 호스트이신 볼링님, 오늘의 메뉴는 무엇인가요?
오늘 메뉴 통삼겹 김치찜에다 계란말.
오늘의 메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메뉴 선택을 한 네이처가 아몽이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아, 정말요?
6,000원에 네.
이걸? 와, 진짜? 뭔데? 와, 우리 이거 간식으로 먹자.
오렌지가 많아서
기쁨이님이 사오신 반지예요.
이것 때문에
계란 많이 까보신 솜씨인걸요?
지금 현재 계란 최강자를 가리고 있습니다. 1대1을 대결을 해가지고 강한 자만이 살아남고 있습니다.
지금 고기를 자르고 계신데 잘 되고 계신가요?
잘 모르겠어요.
저 정육점 주인이신 줄
아, 정말요? 정육점 주인을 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아니요.
오늘의 호스트 네이처님이 오셨습니다.
오늘 제가 레시피를 준비했는데요. 오늘은 삼겹 김치찜과 계란말이를 준비했어요.
준비하신 특별하신 이유가 있나요?
제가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요리가 그거밖에 없었어요. 해봤던 요리가.
맛있는 요리니까.
맛있었어요. 일단 제가 해봤을 때는 맛있었고요. 제가 좋아하는 요리입니다, 개인적으로.
아,
네.
아까부터 하는데 안 힘드세요?
저는 힘들지 않습니다.
혹시 한 번씩 손을 바꿔가서 하시나요?
저는 힘들지 않습니다. 저는 힘들지 않습니다.
네.
저는 힘들지 않습니다.
혹시 힘드시면 당근 흔들어 주세요.
힘들지 않습니다. 힘들지 않습니다.
<laughs>
힘들지 않습니다.
지금 어떤 음식을 만들고 계신가요?
오렌지 주스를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와, 오렌지 주스를 직접 가시는군요.
그렇죠.
이건 첫 개시라고 하셨어요. 믹서기.
우와.
여기에 싹싹 착즙 소스를 만들 계획입니다.
별명이 공주님 아니세요?
네.
신데렐라인가 봐요. 살짝 구박받고 계시네. 혼자 막 파 썰고 고추 썰고.
맞아요. 사실 양반님 건데 제가 하게 됐습니다.
옆에는 오렌지만 하고 있는데.
니꺼 내 거 어디 있습니까?
억울합니다. 맞아. 나 공주지.
원래 더 잘하는 사람이 하는 거지.
공주면 원래 놀아야 되는데.
나 양반이면 놀아야 되는데.
아, 맞네. 저쪽 찍어보세요. 저쪽 아비규환이에요. 유튜브로만 봐가지고.
안해 안해.
제가 해본 적.
아니 유튜브 요리사? 필기는 강하신데 실기 조금.
지금 굉장히 못마땅한 얼굴로 보고 계시는데.
안 타요, 안 타요.
이게
탑니다, 탑니다. 오호, 레고, 레고.
아,
회생에.
아이고.
오, 이거 시행착오.
아이고.
가려주세요.
레고, 레고. 오, 뭐야?
너무 적으면 또 안 돼.
많이 해드시나 봐요. 되게 잘하시는 거
아니야, 이거 딱
아,
이건 그대로 하고요.
쉽지 않지.
왜? 건더기가 너무.
우와! 너무 예쁘다.
어떻게 정성 가득.
곰님이.
은행은 내가. 어떻게 계란말이 계란 그거 제주는 곰이 부리고. 그 뭐지?
박수는 누가 봤는데? 기억이 안 나네.
제주는 곰이 부리고 박수 내가 먹고.
와, 먹음직스러워요.
아우, 감사합니다.
오늘 마지막 소셜 다이닝인데 어떤 감정이 드시나요?
오늘 마지막이라는 게 좀 믿기지가 않아요. 벌써 3월인가 4월 달부터 저희가 했는데 벌써 11월이고 이제 곧 한 해가 끝나요. 그래서 오늘 이 삼겹김치찜이 좀 더 의미 있고 맛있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아, 너무 아름답고 기쁜 시간이었고요. 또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아까 그 유언비어, 예를 들어서 제가 뭐 다시 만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지긋지긋하다 이런 건 유언비어고요. 꺼낸 적조차 없는 말이고요. 제 마음속에는 항상 이제 기쁨과 또 이제 헤어진다는 후회감, 그런 애도감이 가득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소셜 다이닝인데 느낌이 어떠신가요?
그렇네. 나 별로 밥 못 먹었어, 그러면. 나 더 먹어야 돼.
김치 자른다.
적어도 6번은 먹어야 되는데 지금 한 2번인가 3번밖에 못 먹었거든요.
내년에도 참여하시는 걸로.
저는 나쁘지 않. 참여하시는 걸로.
<laughs> 참여하시는 걸로.
이걸 보는 당신 참여하시는 걸로.
먹을 때 사면 돼요.
와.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해주세요. 뭐 해주세요? 파도 타기? 저 하나. 미안, 나 해본 적이 없어.
에이스마트에서
이렇게 시래기로 마무리를 하게 되는데 어떻게 소더다이닝 다 하셨어요?
짧다.
너무 재밌었어요.
해주세요.
싫어.
안녕.
싫어.